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주께 기도하는 백성이 열방의 선교사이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성전을 향한 기도가 이방이 주께 돌아오는 길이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팔 장 사십삼 절입니다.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솔로몬의 다섯 번째 기도 요청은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의 경우입니다. 열방의 백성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오는 목적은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의 이름은 주의 모든 속성을 말하는데 열방이 주의 이름을 위해 성전에 오는 것은 주의 백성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주께서 능한 손과 펴신 팔로 역사하신 것이 소문으로 퍼져서 그들도 그 크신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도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 역사가 열방을 주께로 인도하는 선교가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방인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시기를 기도했고 이로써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소문으로만 듣던 하나님의 속성을 직접 체험하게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즉 그들도 주께 기도 응답을 받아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아니라 자기들에게도 역사하는 것을 보고 주의 이름을 알 수 있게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 것처럼 이방인도 성전을 향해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얻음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그가 바란 것은 이 성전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만민으로 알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 성전이 그냥 건물이 아니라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주의 이름을 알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방인들로 알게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이로써 탄생하게 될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된 이방인들입니다. 그 결과 이사야 선지자는 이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여섯 번째 기도 요청은 주께서 주의 백성을 전쟁에 보내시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죄와는 상관이 없고 절대적으로 주를 신뢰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전쟁만큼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 없는데 솔로몬은 주의 백성이 주께서 보내신 길로 순종하여 나갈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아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목숨이 걸린 상황에 놓이게 하셔도 주께 순종하고 오직 기도로 그 상황을 맡기면 주께서 들으시고 절대적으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기도 요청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넘기시는 경우입니다. 이때 범죄는 쌓인 죄를 말합니다. 신명기는 그 쌓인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었습니다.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나는 세상을 즐거워하는 일이 계속되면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을 압니까? 솔로몬은 일곱 번째 기도를 요청할 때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이는 누구라도 죄를 쌓으면 예외 없이 세상에 매여 그들을 섬기는 종의 신세가 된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런 형편에서 풀려나는 유일한 길은 죄를 깨닫고 주께로 돌이켜 간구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주께 돌이키는 것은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 성전 있는 쪽을 향해 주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온 마음과 온 뜻이란 자기가 처한 상황이 주께 범죄한 결과인 것을 처절하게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어설픈 회개는 간절한 기도를 낳지 못합니다. 솔로몬은 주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했는데 이는 그들이 주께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구별하시고 기업으로 삼으신 백성은 죄를 회개할 회복이 약속되었는데 그 길은 언제나 기도로 열립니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는 백성에게 주의 권능으로 응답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살아계심을 보일 수 있는 길이 기도입니다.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없사오니 주께 기도하여 사함을 얻고 죄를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